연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뉴스 이동섭.
이강수입니다. 11월 넷째 주 YBS 뉴스입니다.
오는 27일부터 29일까지 제50대 총학생회 선거가 실시됩니다. 이에 각 선본의 유세활동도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YBS 뉴스에서는 각 선본들의 특징을 짚어봤습니다. 먼저 그대 안의 작은 불씨 선본, 정숙현 기자입니다.
제50대 총학생회 선거에 출마한 그대 안의 작은 불씨 선본. 작은 불씨는 다른 선본과 마찬가지로 등록금과 장학금, 학사제도, 주거대책 등의 키워드에 맞춰 주요 공약들을 제시했습니다. 작은 불씨는 등록금 책정 심의위원회를 등록금 책정위원회로 승격해 의결권을 부여하고 장학신문고 설치와 명예장학생 제도를 통해 장학금의 유연화를 약속했습니다. 또 얼마 전 변경된 재수강 제도를 재검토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정책 토론회를 통해 이를 다시 전면적으로 뒤집을 수 있다는 가능성 자체보단 학생들과의 공개적인 논의 테이블 마련에 주목했다고 밝혔습니다. 주거권과 관련해 작은 불씨는 새로 지어질 기숙사의 이용비를 현재 무학학사 수준에서 유지할 것이며 국제 캠퍼스 내 기숙사비 역시 학교가 함께 부담하는 방식으로 대폭 인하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한 학기씩 송도와 신촌 캠퍼스를 사용하는 새내기들을 연결해 1년 단위로 함께 집을 계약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이외에도 작은 불씨는 취업박람회 개최, 모래내 시장과 연계한 반찬 및 과일 판매, 세브란스 진료비 할인제 등 학생들의 생활 복지와 관련된 공약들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작은 불씨의 핵심 공약은 단연 와일드카드. 학생 개개인과 소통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공약입니다. 연세인이 바라는 내용을 무엇이든 카드에 적어 총학생회에 전달하면 와일드카드 심사위원회를 거쳐 심의한 후 와일드카드 TFT를 통해 실현하겠다는 공약입니다. 또한 372 공약을 추가적으로 제시해 와일드카드 공약에서 부족한 부분을 메꿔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 주목하는 총학생회를 기조로 삼은 작은 불씨. 이번 선거에서 작은 불씨가 연세인의 마음을 얼마나 이끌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YBS 뉴스 정숙현입니다.
소통의 총학생회라는 슬로건을 내건 포커스 온 스토리. 자세한 내용 권영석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제50대 총학생회 선본 포커스 온 스토리는 소통과 복지를 중요시하는 선본으로 제49대 총학생회 포커스온의 뒤를 잇는 선본입니다. 실제로 포커스 온 스토리의 공약을 살펴보면 세세한 복지 정책들이 많고 49대 총학생회에서 진행하던 사업을 계속해나가는 것들이 많아 기조와 성향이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소통을 중시하는 포커스 온 스토리는 학생회와 학생 간의 소통을 위해 학생소통자문단 신설이라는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학생소통자문단은 단과대 학생회장, 부회장, 그리고 자문단을 희망하는 연세인으로 구성되어 학생들의 여론을 더 잘 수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포커스 온 스토리는 올해 만들어진 포커스 온 YRC 보고서를 통해 수렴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국제 캠퍼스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포커스 온 스토리는 오작교 프로젝트라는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 공동체의 붕괴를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국제 캠퍼스의 후배와 신촌 캠퍼스의 선배가 만나는 날을 정해 교류하게 한다는 프로젝트입니다. 그 외에도 학생회관 건립, 건강센터 내실화 등의 정책도 제시했습니다. 특이하게도 포커스 온 스토리에서는 총장 선출 제도에 학생이 실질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학생이 유권자로서의 권리를 갖고 있어야 학교와 동등한 입장에서 소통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포커스 온 스토리는 생활협동조합의 가격 인상을 심의하는 의결기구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생활협동조합에서 제공하는 학생활동 지원금을 이용해 자치공간을 개선하는 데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커스 온 스토리의 특징인 세세한 복지정책에는 Y플래너 개발과 이글버스 운행 등이 있습니다. Y플래너는 기존에 사용하던 시간표 구성 사이트들을 다음 학기부터 사용하지 못하게 돼 겪는 학생들의 불편을 방지하고 교육권을 보장하기 위한 공약입니다. 이글버스는 기존의 셔틀버스가 다니지 않는 과학관, 삼성관, 종합관 등의 단과대 건물들 쪽으로 운행하는 버스입니다. 그 외에도 자판기 추가 설치, 청경관 리모델링, 무료 복사기 설치 등 많은 공약들이 있습니다. 등록금 및 장학금, 주거에 관한 공약은 49대 총학생회와 별다른 차이가 없으며 대학평의원회의 추진도 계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글가드나 온스쿨, 무빙위크 등의 공약 역시 계속해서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YBS 뉴스 권영석입니다.
You are the 연세의 약자인 우리 선본, 연세인의 공동체 의식과 자부심을 내세웠다고 합니다. 이강수 기자입니다.
제50대 총학생회 선거 선본 우리. You are the 연세, 즉 연세인이라는 자부심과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을 내세운 우리 선본은 다른 선본들과 마찬가지로 등록금, 국제캠퍼스 공약 등 주요 공약을 내세웠지만 다른 선본과의 차별점은 연세인이라는 자부심과 공동체 의식을 내세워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공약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등록금과 같은 경우 우리 보이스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어 등록금에 대해 학교의 적립금과 펀드 자료 공개를 요구함으로써 등록금 인하를 요구하겠다는 공약입니다. 또한 오래 계속돼온 주거 문제를 기숙사 세움단에 대한 지원을 통해 해결하겠다고 밝혔고 연합기숙사라는 방침을 내놓았습니다. 정부와 국가기관이 대학과 연합해서 홍제동에 세운 연합기숙사에 우리 대학교 학생의 쿼터를 확대하겠다는 것입니다. 국제캠퍼스에 대한 공약은 대부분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 드러난 공약들입니다. 신촌캠과 국제캠의 연계를 강조하여 셔틀버스를 총 5대까지 늘릴 것이며 재수강 제도에 대한 보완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또한 인천시와 함께 추진해 나갈 무료 자전거 대여 시스템 도입을 통해 학생들의 이동을 편리하게 하겠다는 공약도 있습니다. 학사제도와 관련해선 연세 유닉스라는 동영상 강의 형태를 통해 보다 많은 양질의 강의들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겠다는 공약입니다. 그 외에 더 나은 영어 강의를 위한 영어 강의 보고서를 발간하겠다는 공약도 있습니다. 학생들의 복지에 대한 공약이 특히 많은데 모바일 학생증, 장애학우 통합권 배려, 중앙도서관 시설 개선, 운동장 라이트 추가 설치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 신촌역의 연세대역 병기를 표기해달라는 건의를 하겠다는 공약과 학생들의 건강과 관련하여 스포츠센터 이용 인원을 추가하겠다는 공약도 있습니다. 연세인의 자부심과 정체성, 공동체 의식을 내세운 우리 선본. 그만큼 학생사회와의 소통을 통해 높은 연세의 위상으로 나아가겠다는 약속이 지켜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YBS 뉴스 이강수입니다. 원모어 스텝 선본은 민주주의, 소통, 그리고 사회 참여를 강조했다고 합니다. 방지원 기자입니다.
제50대 총학생회 선거에 출마한 변화의 시작, 함께 내딛는 원모어 스텝 선본. 원모어 스텝은 학교의 일방적인 의사결정을 지적하며 학내의 민주주의를 다시 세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원모어 스텝은 정책심사단의 의견을 반영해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정책 사안을 결정한다는 정책예고제 시행과 연세인 디베이트, 3월 총학생회 개최를 공약으로 내걸고 학교의 정책 결정 과정에서 학생 사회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것을 약속했습니다.
학사제도에 있어서 원모어 스텝 선본은 교육환경개선협의회를 설립하고 학사제도, 교육환경, 학교 공간에 대한 사안을 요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국제캠퍼스 수업을 더 다양하고 풍부한 교양 과목으로 채울 것과 영어 몰입 교육을 대폭 축소 요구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등록금 문제에 대해선 등록금 문제의 책임 당사자인 학교와 재단에 등록금 인하와 적립금 환불을 요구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원모어 스텝 선본은 주거권에 대해서 신촌 기숙사 신축 감시위원회를 설립하고 주거정보 공유 사이트를 만들 것을 약속했습니다. 국제캠퍼스 기숙사에 대해선 공용 샤워실 조정, 기숙사비 인하, 통학 RC 선택제 도입 등을 주장했습니다. 이 밖에도 원모어 스텝은 청송대의 재발견, 모바일 학생증, 건강공제회와 친해지기 등 학생들의 생활복지와 밀접한 공약들을 내걸었습니다. 원모어 스텝은 노동법 강연회 개최, 비정규직 위안부 할머니들과의 연대 등 사회적 약자들과 연대하는 사회참여 운동을 계획한다는 점에서 다른 선본과 차별화됩니다. 또한 원모어 스텝은 총학생회 중간평가제를 도입해 1학기 말과 여름방학에 대대적으로 총학생회 중간평가를 진행하고 2학기 운영 및 사업에 반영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학내 민주주의의 확립, 학생과의 소통, 사회 참여를 강조한 원모어 스텝 선본의 핵심 공약들이 학생들의 호응을 얻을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YBS 뉴스 방지연입니다.
11월 넷째 주 캠퍼스 소식입니다.
2012학년도 2학기 분할 납부 4차 납부 등록이 오늘 오전 9시부터 30일 오후 11시 59분까지 실시됩니다. 납부 대상은 분납 4차 신청자 중 분납 3차 금액을 납부한 학생이며 등록금 고지서 출력은 오는 23일부터 학사포탈 등록란을 통해 가능합니다. 분납 신청자는 신용카드 납부를 할 수 없으며 반드시 정해진 기간 내에 등록해야 합니다. 은행 창구를 이용해 납부할 경우 기간 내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납부할 수 있습니다.
오는 27일 화요일부터 29일 목요일까지 제50대 총학생회와 제25대 총여학생회 선거 투표가 실시됩니다. 총학생회, 총여학생회 및 단과대 학생회 투표는 중앙도서관, 학생회관, 그리고 종합관에 설치된 투표소에서 가능하며 각 단과대 앞에 설치된 투표소에선 해당 단과대 투표만 가능합니다. 개표는 29일 투표 마감 후 학관 1층에서 진행되며 개표 상황은 본 연세교육방송국 YBS 홈페이지 www.iybs.co.kr에서 실시간으로 중계됩니다.
이번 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제50대 총학생회 선거와 총여학생회 선거가 실시됩니다. 꼭 투표하시고 연세인의 권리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11월 넷째 주 YBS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연세인 여러분 고맙습니다.